하나, 둘, 오오오오오, 어!
일곱!
다치!
저는 사 학년까지 다 끝나고 이제 추가 학기 다니는 중이죠. 어, 남순 오빠 hi. 아니, 나 롤 안 접었지. 멸망전 못 나가요. 저 판수 부족해서. 세 판 부족해, 세 판. 지금 롤 하자는 소린가? 옆에서 알려줘. 아, 오빠 집에 오라고요? 오빠 어, 지금 사실 할 거 없지? <laughs> 저 내일 아침 수업이긴 한데 밤낮 어차피 바뀌어가지고 뭐 합방해도 오래 안 하지 않을까? 아 진짜? 아니 그래서 딱 말해. 나 집에 네 시 전엔 보내줄 거지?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. 걱정 안 하고 그냥 가기만 하면.
달달한 눈빛 달달한 속
아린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
여보세요.
뭐해?
롤 중인데요?
너 멸망전 나가냐?
나 못, 나 못 나가는데요?
아, 못 나가? 그러면은 아니, 나 이번에 그거 나가잖아, 파이디스. 그거 그래서 선생님 필요하긴 해. 그래서 지금 저 선생님이 하나 한 분 오고 있고.
뭐 또 뭐 여자지? 남자 아니지? 나, 뭐 남자 챌린저 아니지?
아, 너 내가 남 선생님 섭외해가지고 같이 배울라 그러지. 너 빨리 출발해. 내가 목 남겨놓으면 되잖아. 어, 왔어.
안녕하세요.
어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렇게 뵙 이렇게 뵙네요.
어, 너무 멀리서 와줬는데.
어이구, 안녕하세요.
진짜 처음에.
아, 진짜 처음이에요. 어, 나 알죠.
아, 막 초면이지?
어, 진짜 처, 어, 진짜 처음 봐.
응.
아, 어때, 어때? 첫 느낌이 어때?
아, 뭐 평가 평가하는 거야 이거 또 뭐.
아, 평가가 아니지.
아니 뭐.
나 비제이 표지판이거든?
좆대네.
아 이게 뭐야.
바로야? 아니 그래서 숨 좀 돌리게 해줘
비제이 표지판인데 오...
그니까 아니 나도 보자마자 이게 뭐야.
씨발. 그래.
하나, 둘, 셋.
엔에스
뭐가
뭐가 하나
어, 오엑스,
마티치님
둘 셋인데
오엑스.
돌아온
뭐가 하나 둘 셋인데.
뭐, 뭐, 뭐가. 아니 질문도 안 하고
첫 느낌.
어.
그냥 하나 둘
아,
어이 개똑같지만 참 똑같이 안 하는 거 알겠는데 아니 갑자기 하나 뜬금없이 하나 둘 셋 하면 뭘 해야 되는 거야?
셋 하는.
첫 느낌이 괜찮다.
아.
O 아니면 X. 하나, 둘, 셋.
아 저 아니
뒤에 우결대학교 붙여.
나랑
아니, 일단 키도 너는 괜찮잖아.
저
아, 엮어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.
아, 몇이에요?
키 차이 얼마나 나는데?
키, 키 몇이에요?
백육십칠이.
와, 저 백팔십오요.
아, 뭐 해봐요.
헉, 엄청 크시네?
아, 서봐, 서봐. 와, 좋네, 좋아. 아니, 처음 봤다 그러니까 친해. 이런 게 친해지는 거야. 그럼 니는 어떻게 친해지려고?
아, 그러게.
아, 안아봐, 한번. 안아주는 거.
지랄이야, 지랄이야!
뭔 소리야?
개소리 하고 있어!
아, 아, 몇 살이야? 만식이가 몇 살이지? 뿌리는 거 좀 줘, 뿌리는 거.
동갑인가? 서른, 서른 하나?
나 셋.
어, 오, 정확해.
오! 서른 하나. 저는요?
스물, 일단, 일단 이십 대 중반인데, 맞죠? 이십 대 중반. 아닌가? 이 초반, 초반 아니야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서른.
아, 초반 아니야. 칠?
아니, 아니, 이십구예요.
진짜?
네.
오씨, 뭐야. 아, 거의 동년배네.
그쵸, 그쵸. 한 두
그러니까, 두
두 살 차이지, 두 살
살 차이인가?
살
차이.
어, 두 살 차이.
차이니까.
아, 근데 만식이는 좀 요즘 외로워?
나?
응.
그치?
아린이는? 아니, 이거 외롭.
아, 이런 자리였어. 오늘 롤 가르쳐달라 하지 않았어요?
아.
나 롤 잘해요?
아니, 통, 아니, 통성명도 없이 사람 숨도 안 트고 이렇게 롤할 수는 없잖아.
아니, 아니.
뭐야, 아린은 안, 안 외로워, 요즘에?
아이, 뭐, 외, 외롭죠.
외로워? 난 안 외로워. 그럼 외로운 사람들끼리 얘기 좀 해보자고. 뭐가 외로운데? 아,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?
엔에스 마티치님
어떤 스타일?
어, 니네 어떤 스타일 좋아해?
저는 약간 외모적으로?
빌드온
일단 이 팔뚝이 단단한 거.
어, 팔뚝이.
컷. 오케이, 컷.
왜 팔뚝? 아, 만져보면 되지. 둘 중에 한번 골라 그러면.
팔뚝?
어, 팔뚝, 팔뚝.
팔뚝, 팔뚝, 팔, 여기, 여기.
어, 아 여기?
네, 여기.
어, 여기는.
저 너무 여리여리한데요?
아, 잠깐만. 나, 아, 나 펌핑 좀 시키고.
아, 나, 나, 저 너무, 나 너무 여리여리한데? 나 너무 여리여리한데?
여기, 여기.
여기 왜?
아니, 여기가 단단하면 뭔가 멋있던데요?
저 핏줄로 보여요.
아, <laughs> 아, 어필하신 거예요?
이 사람 안 보여.
아, 그, 어, 좀 핏줄 보이네.
어, 저 핏줄 보여요, 바로.
아, 만져봐, 만져봐.
만져봐. 어?
음, 아, 난 좀 있지.
어, 뭐야, 완전 딱딱한데?
완전 딱딱하지.
어?
있지, 있지.
티치님 십 개.
와, 뭐야!
네, 저도,
<laughs> 아, 두,
아, 누가 더 괜, 누가 더 괜찮은데?
저도 있어요.
아니, 만식님이 더 딱딱한데.
네.
오, 씨발, 완전 말근육인데 이 새끼?
뭐야, 운동하셨어요?
네, 저 운동해요, 조금씩.
아, 진짜요?
네.
어.
됐어. 그럼 너 승. 오케이. 너 승. 너한테 좀 호감, 너한테 좀 호감 있다는 거야, 약간. 너 뭐, 너는 뭐 보는데 여자 볼 때?
나?
응.
나는 일단 서로 간의 대화?
어, 맞아. 그게 제일 중요하긴 하지.
어, 맞아.
근데 저는 이제 외모적인 거
음.
아, 외모적인 거?
말했으니까. 응, 응.
솔직히 저는 막말로 저 외모는 진짜 많이 안 봐요. 아, 딱 같이 다녔을 때 안 쪽팔린 정도?
음. 아, 어, 뭐야.
어.
어, 왜 빠지는 거지?
좆된다, 진짜.
<laughs> 아, 갑자기 어디,
할 말이 없죠. 진짜 당황스럽죠.
가까이 살아요?
아, 저 홍대 살아요, 홍대. 어디 살아요?
아, 저 일산.
어? 제가 데려다 줄게요.
아, <laughs> 아, 차 있어요?
아, 차 있어요.
아, 아,
저 드라이브 하는 거 좋아해요. 대화가 일단 이어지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긴 한데. 아, 집순이에요? 저 집돌이.
주바리
네, 저 완전.
어?
하트님 십 개.
<laughs> 집에서 안 나가요.
그거 뭐해요?
만식아 성비운 따오.
집에서? 저 넷플릭스.
저 넷플릭스.
어씨!
<laughs> 맨날 넷플릭스. 어제 영화 두 편 봤어요.
저 드라마 다 봤어요. 시지프스랑. 어, 뭐야, 씨.
너무 잘 맞는 거 아니야?
아니, 애완견 키워요? 애완견?
아니, 고양이 두, 두 마리.
아, 냥냥이.
네.
엔에스 남바로티님
아,
이름이 뭔 줄 알아요?
십 개.
뭐예요?
정환이.
왜요? 사람, 사람
남순이 나가.
사람 이름.
이름처럼 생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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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있어요?
아, 그렇게 해야 오래 산대요. 근데 네네, 누나.
아, 남동생이시구나.
그래서 이제 정환이. 대단하네요.
에?
합격.
뭐야, 뭔, 아니, 남동생이 왜.
<laughs>
근데 친하신 분들 많지 않아요?
그냥 별로 안 만나기는 해요, 잘. 음.
음, 맞아. 근데 선비 언니랑.
왜요?
아, 진짜 멋있. 야, 진짜.
뭐야?
너네 그런 분위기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.
아, 하지 마.
아, 둘 다 안 웃으면 니네 바람대로 오라 할게.
안 웃으면?
음, 안 웃거나 막 아무 반응 없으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쪼개.
아, 어떻게 안 웃어?
자, 눈빛 교환 하는데 십 초만 할게. 둘 다 빤 칠 초, 오 초, 육 초.
아, 십 초 너무 길다. 오케이.
육, 하나, 둘, 셋, 오, 사, 어?
아니, 이게, 아니, 계속 움찔움찔하면서 나한테 시그널 보낸다고, 이
아니, 아니요?
어, 아, 잠깐만.
사람이.
뭘 시그널을 보내?
무슨 시그널?
뭔 소리야?
뭔 시?
나이가 들어서 이빨이 시려. 뭔 소리야? 그래, 그러니까 움찔움찔한 건데 무슨.
잘 봐. 아무 느낌 없으면 어떤 줄 알아? 봐봐.
아니.
너가 오 초 해봐, 이거.
하나, 둘, 셋.
아니, 씨발.
바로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아니, 이 새끼가 갑자기.
뭐야?
이 새끼가? 이 씨발놈이 뭐라고?
아니, 아니.
아니, 둘이 뭐야?
야, 빼빼로 게임이 있고 입에서 입으로 종이 옮기기 있어. 그 다음 풍선 터트리기, 공으로 옮기기, 뭐 약간 이런 것들이 있거든. 어, 사다리 탈까 그러면? 정하기 좀 힘드니까.
아, 산, 아, 예, 맞아요.
아, 봐봐. 어,
아, 맞아.
아, 뭐 사다리 타요.
적극적이야, 적극.
아, 뭐 사다리 타요.
아니, 왜, 왜, 왜? 왜 다 비슷비슷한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야?
너네도 곧.
뭐가 제일 아, 저게 뭔데?
아,
아, 지랄, 씨발.
입에서 입으로가 뭐지? 내 옷은 어디?
아니, 매니저님도 존나 좋아해. 아니, 그냥, 아, 매니저님 좋아하는 거야.
아, 맞아. 함박웃음을 지으면서 들어. 함박웃음을 지으면서 들어오시네.
아 근데 이건 코인으로 많이 잃었지?
네.
아, 코인이에요?
얼마 잃었어?
한 오십만 원밖에 안, 안, 네, 지금.
오십만 원? 성공하면 오십만 원 줄게. 됐지?
어! 더 부를걸.
엔에스 세라피님 십 개.
아, 오십만 원. 일 분 열여섯 개.
이, 일, 오,
시작! 오케이. 하나, 둘, 오오오오오오, 어!
일곱, 안 닿았어.
닿지! 닿네! 어, 맞아! 닿지!
여덟,
닿지, 닿지! 너무 잘해. 몇 갠데?
끝.
끝.
오케이, 아.
몇 갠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오케이, 끝. 끝. 컷.
아, 야, 너무 쉬웠잖아.
열네, 열다, 열여.
지랄하지 마.
아, 도전 안 했어, 이제.
지랄하지 마. 그런 거 없어. 아, 지랄하지 마.
아, 왜, 뭔 소리야.
진짜로. 너무 추하다, 형.
아, 백만 원인데 니네, 니네 그렇게 나오면은 얘가 열여섯 개 또 성공해야 돼.
왜?
맞잖아. 너가 이거는 위치를 바꿔야지. 내가 말했잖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게 할까요?
모서리 물면 안 돼?
아, 잠깐만.
아니야, 모서리 물면 안 된다고.
아, 이거 힘들다.
어, 닿다! 닿지? 느낌 닿지? 어, 이거 많이 해본 것 같은데? 보통 이게 처음에 다 못하거든? 이게 잘하는데?
아.
입술 닿으면은 그냥 줄게.
빨리, 빨리.
어, <laughs> 어?
아니.
아리나. 자, 끝!
아, 힘들어.
땡! 땡!
왜 이렇게 못했어요?
어디, 에?
그러니까, 아.
왜 나 잘했는데.
아니, 아,
근데 아, 내가 아린 진짜 뒤에서, 와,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러고 본다? 아린 이래 골반이 진짜.
아, 그래?
너 여기 이렇게 뒤돌아봐. 어, 아까 아주 봐봐. 아, 맞지? 아, 내가 나만 놀란 게 아니고 위로 타니까 골반이?
뽕이 없는 거죠?
있어 너? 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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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.
아니, 쳐봐. 아, 주먹으로 치려고.
아니, 그럼, 그럼, 뭐, 발, 발로 칠까요? 어떻게?
아,
왜?
양말 왜 이래?
어, 왜? 아, 큐티.
아, 쳐, 쳐보라 진짜 만, 만져달래잖아 이 골반.
아, 뭘 만져달래요.
아, 뭘 만져달래요, 좀.
아, 좀 단어 선택 좀 해봐!
아, 나는 이런, 나는 진짜 이런 여자 어, 우결하라면 난 바로 해, 난 진짜.
해, 그럼.
대학교 간다고 이제 과제해야 되는데 이따가.
응,
어, 진짜요?
커피비님
맞아, 맞아.
아, 공부해요?
별풍선 사백삼십이 개 따랑해요.
네? 어, 네, 대학교 복학했어요.
남순님 앞으로도 방송 잘
아, 진짜요?
네.
오, 오, 오.
부탁드립니다.
일 년 딱 남았는데,
남순아 좀 더.
어디, 어디, 어디?
건국대.
아, 건국대? 어, 어딘데요?
오.
되게 멋있다. 그러니까 뭔가 일도 하면서 이제 학교까지.
밥을 바- 사석에서 밥 먹을 수 있어?
둘끼리?
둘끼리는 뭐야? 한번 더 해봐.
아니, 아니, 아니.
그래, 대학 구내식당 한번 가봐. 씨씨 한번 일일 씨씨를 체험하는 거지. 얼마나 좋아.
갑자기?
오.
너가 싫으면 내가 갈게, 하루 씨씨.
<laughs>
난 좋은 거 같은데 컨텐츠 이거?
너가 가. 아니, 같이 가든가.
아, 그럼 무슨 사...
왜 그것도 존나 웃기지 않아요?
씨씨가 어떻게 둘이야.
아, 씨씨가 아니라 한 여자를 두고 그냥 다투는 거지. 존나 좋아.
웹툰에 많이 나오는 내용이다.
좆대네. 좋아 죽네? <laughs> 아니, 왜 좋아 죽지?
아니야, 담배 펴?
아니요, 안 펴요.
안 피지. 우리 담배 한 대 필 동안 롤리는 한번 치고 있어 그러면.
네.
네?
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
그래 좀 쉬운 거.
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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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아까 레넥으로 밟은 가니까 좀
내꺼.
어.
빡세더라.
그러니까.
한번 안 가봤던 거니까.
그러니까 편한 편한 걸 가는 게 좋아. 나이스. 어우 잘해. 형이 내가 아까 말했듯이 씨에스 top 있어?
응. 응. 응.
아 괜찮나요?
<clears throat> 하, 빡세네요.
세트 연보도 하고 K도 할걸?
아 그래?
지지쳐? 아니 룰, 얘 빅토르 어, 어떤데?
어 쳐야지.
아니, 뭐 마주친 적이 없어, 한 번도 나랑.
마주칠까요 우리? 까비.
어 지금 연습 안, 나 연습 보, 방, 방송 없이 연습은 보여주고 그다음 멘탈이 갈려 있는데.
어 괜찮아요?
응.
저 왕따 당했어.
아 그럴 수 있... 미안해요.
너 차 가, 차 있어?
어.
진짜 데려다 줄 거야?
뭐 들어가지 가, 가는 길에 어차피 홍대 홍대니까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고맙고. 네, 고맙고. 고맙다.
한마디 말도.